성시경에 먹을 텐데 신당역 이조갈비편 다들 보셨죠? 오늘은 미니어처들이 냉동 삼겹살과 꽃게탕을 준비합니다. 거대한 냉동 삼겹살 덩어리가 입고되자 작은 작업자들이 바쁘게 운반을 시작합니다. 손바닥보다 큰 삼겹살을 거대한 칼로 정확히 썰어내는 모습 정말 진지하죠. 썰어낸 삼겹살 조각은 차곡차곡 접시에 플레이팅되고 고기의 결이 살아있습니다. 한편 꽃게팀은 분주합니다. 싱싱한 꽃게를 손질하고 대형 냄비에 채소와 함께 정성스럽게 담습니다. 육수를 부어 팔팔 끓이며 꽃게탕의 깊은 맛을 만들어가는 미니어처들. 오늘도 작은 손길 하나하나에 정성과 열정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진 이조갈비에 냉동 삼겹살과 꽃게.